이렇게 예약하기 어려운 곳, 그러니까 핫플 중에서는 특히 내가 이렇게 새로운 곳 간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, 아무튼 바위 파스타바, 여기가 이제 보틀 주문이 필수니까 내가 대충 막 찍어놨어도 와인 가격 같은 걸 이제 관심 있는 사람들 스페이스바 눌러서 보라고. 이 바위 파스타바가 성수점이랑 한남점이 있는데 여기는 성수점, 지금 그 헤드 셰프님, 오너 셰프님은 이제 성수점에 있다고 하더라고. 뭐 차이는 성수점이 약간 가격대가 높고 그 좀 더 긴 코스를, 그러니까 파스타 외에 다른 요리들을 앞에다가 몇 개 빼가지고 조금 더 긴 코스를 낸다고 하더라고. 제일 먼저 나온 건 약간 입맛을 돋울 수 있는 좀 상큼한 건데, 저게 뭐 호박도 들어있고 포도도 들어있고 리코타 치즈도 들어있는데 저 거, 겉에 저 묽은 소스 같은 게 참외라더라고. 근데 이게 유자가 들어가서 그런지 좀 상큼한 맛이 더해져서 좀 사과? 뭐 요런 키위? 뭐 요런 느낌도 나. 다음으로 나온 거는 뭐 피범벅, 뭐 군산 피바다 뭐 이런 게 생각나는데, 이거는 타르타르 비트로 만든 거, 그리고 아까미가 섞여 있는데 내가 사실 비트도 그렇게 좋아하는 재료가 아니고 뭐 몸에는 좋다는데, 그리고 아까미도 내가 좀 기준이 높잖아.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그 맛있는 참치를 먹었다고 생각을 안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렇게 좋아하는 조합이 아닐 것 같은데 묘하게 저 둘은 그 가까이 가지고 있는 산미가 좀 잘 어울리더라. 예전에 다른 인스타에서 봤을 땐 여기가 되게 파스타만 종류별로 막 엄청 많이 나오는 그런 코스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파스타 나오기 전에 좀 차가운 프로틴 디시들이 나오더라고.
이번 디시는 그 가을 숫꽃게 살과 콜리플라워 그리고 스트라치아텔라 치즈 사용해서 좀 밀키한 느낌의 샐러드 완성이고요. 아래에는 양조 치즈 소스와 chive 오일 그리고 은은한 흑향이 좋은 가을 트러플 곱게 갈아서 곁들여드렸습니다.
나는 원래 그 소스도 좀 크리미한 그런 치즈 소스에 뭐 딜 오일이나 그 저 chive 오일 이런 거 들어가면 그렇게 좋더라고. 그리고 이거 뭐 숫꽃게랑 컬리플라워로 만든 그냥 샐러드 같은 건데 뭐 당연히 맛있지. 소스 자체가 내가 되게 좋아하는 거고 뭐 꽃게 이런 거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. 근데 트러플은 향이 많이 약하더라. 여기 바위 파스타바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 예약권이 없던 것도 없던 거지만 뭐 가보려고 시도도 잘 안 했던 게 여기는 술 마시는 사람이 가야 되는 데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나는 술도 못 먹고, 그리고 마침 또 보틀 주문 필수라고 하니까 여기 가기가 조금 그랬는데 이제 여기 단골로 다니는 형이 내 자리를 예약을 해가지고 나랑 같이 간 거야. 그래가지고 나 빼고 세 명이 세 병을 드시더라고. 뭐 술은 내가 관심이 없어서 뭐 마셨는지 이런 건 찍어놓지도 않았는데 아무튼 대망의 파스타가 이제부터 나오기 시작을 하지. 이거 제일 먼저 나온 거는 이게 카펠리니보다는 조금 두꺼웠던 것 같은데 아무튼 콜드 파스타.
저희 이번에 준비해드린 파스타는 그 첫 번째 그 통일 파스타로 준비해드렸습니다. 이 꽃게 내장과 오일 이용해서 소스 베이스 만들고 캐비어 곁들여서 감칠맛을 더했습니다. 위에 폼은 그 꽃게 육수 사용해서 만든 폼 곁들여드렸습니다.
일단 또 내가 생각하던 거랑 달랐던 거는 거의 다 생면 위주일 줄 알았는데 건면을 많이 쓰시더라고. 요런 긴 뭐 스파게티나 요런 종류들은 다 건면 쓰시는 것 같고, 나는 원래 생면보다 <laughs> 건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환영할 만한 일이었지. 그리고 아까 뭐 전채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나중에 나올 것도 그렇고 뭐 꽃게가 들어간 게 많더라고. 근데 암튼 이거는 꽃게 맛보다는 캐비어 맛이 되게 조화롭게 잘 어울린다 요런 생각이 드는 디시였고, 조금 아쉬웠던 거는 임팩트가 조금 약하더라고. 근데 이것만 그런 게 아니고 대부분의 파스타가 이날 임팩트가 좀 약해. 근데 이제 이 단골인 형한테 들어보니까 여기가 원래 뭐 이렇게 일 부 타임, 이 부 타임 이렇게 나눠서 하던 게 아니고 옛날에는 그냥 그 손님별로 다 시간 다르게 해서 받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손님별로 간을 좀 달리 할 수가 있었다고 하더라고. 그리고 원래 여기 베이스가 좀 짠 편이기도 했고, 근데 이제 손님들 컴플레인이 너무 많으니까 이제 일괄 시작할 때는 간이 많이 약해진 거야.
이번 파스타는 그 바지락과 모래를 사용한 그 봉골레입니다. 어, 육수도 모래 육수 사용해서 좀 버섯 풍미를 더했고요. 곁들여드린 모래 속 안에는 다진 바지락 살을 채워 넣었습니다.
이거는 그냥 적당히 잘 만든 봉골레 딱 그 맛이야. 그 방금 셰프님 설명하실 때는 육수에도 모래를 넣어가지고 좀 버섯 풍미를 더했다 그랬는데, 사실 그냥 파스타만 먹었을 때는 모래향이 그렇게 뭐 강하게 느껴지지는 않고, 방금 저 바지락으로 속 채운 저 모래를 먹을 때는 모래 맛이 당연히 나는데, 그냥 파스타만 먹었을 때는 그냥 잘 만든 그 봉골레 맛. 이 비주얼만 봐도 저 뭐 소스 에멀전이라 그래야 되나? 그게 엄청 잘 돼 있는 파스타긴 하잖아. 요거는 이제 생면 파스타. 그러니까 보통 좀 짧은 쇼파스타 형태들은 생면 파스타를 내는 것 같더라고. 뭐 생면 파스타답게 좀 쫀득한 식감이 괜찮았고, 이거 뭐 위, 뒤에 이제 셰프님 설명하시는 것도 담아놨지만 이 육수에 들어가는 햄의 일종인데, 아무튼 그거 덕분인지 약간 훈연한 거에 그 약간 간간한 그런 임팩트가 있긴 하더라고.
이번 파스타는 그 밧줄 모양의 로리기타스라고 하는 그 이태리 사르데냐 섬의 전통 파스타입니다. 오징어 먹물 넣어서 좀 고소한 느낌을 냈고요. 그 하몽 육수, 아, 하몽이 아니라 그 speck이라고 하는 오스트리아산 훈연
문어는 조금 부드럽고 면은 좀 쫄깃하고 쫀득해가지고 그 식감에 대비가 좋았던 파스타긴 한데, 그 <laughs> 임팩트라는 게 내가 원래 그 햄맛 요런 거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. 그래서 뭐 그 맛 자체는 내가 썩 선호하는 그런 맛은 아니었고, 요 다음에 나올 요 파스타가 오히려 호불호 안 갈리게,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맛이긴 했지. 그리고 이제 술 안 먹는 나는 아까도 제로콩 마시고 이번엔 또 스프라이트 마시고, 그리고 여기 그 술고래면서 단골인 사람은 당연히 꿉당 사장님이었다. 원래 꼭 저렇게 음료수에다가 한 번씩 피피엘을 넣지.
스파게티에 대게 다리살과 내장, 그리고 토마토 사용해서 파스타 완성했습니다.
아, 이제 보니까 얘는 꽃게가 아니라 대게였구나. 아무튼 대게 다리살로 만든 그냥 뭐 평범한 비스크 파스타지. 근데 이게 그 게 맛이랑 토마토 맛이랑 그 균형은 좋아. 그러니까 밸런스는 좋은데, 그 밸런스가 좋다는 게 둘 다 약해서 밸런스가 맞는 거야. 난 좀 더 둘 다 강해서 약간 그 단맛이나 감칠맛이 좀 더 강했으면 좋겠는데 확실히 파스타들이 조금 임팩트가 많이 떨어지더라고. 그리고 바로 기대감 올라가지. 알지? 돼지 특 만두 종류 좋아함. 내가 그리고 셰프님이 음식 설명하시기도 전에 먹기 시작하다 보니까 이게 설명 순서가 조금 이상하긴 한데 <laughs> 아무튼 난 맛에 대해서만 얘기를 할게. 셰프님이 음식이 뭐 뭐가 들어갔고 이런 건 나중에 설명을 하겠지. 아무튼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 토르텔리니 안에 그 소고기랑 그 시금치 그리고 레자노 치즈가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되게 간간해. 근데 저 국물은 거의 소고기 뭇국이야. 저 국물 진짜 맛있더라. 그래서 그 꿉당 형은 이거 세 번 리필해 먹던데 국물만. 밥 땡기더라.
준비해드린 파스타는 한우 등심과 시금치, 이십사 개월 숙성한 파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로 속을 채운.
그 토르텔리니 자체가 이제 간간하다 보니까 임팩트 있고 난 국물도 워낙 맛있었고, 내가 지난번에 그 뭐지? 윤서울 영상에선가? 내가 얘기했었잖아. 그 <laughs> 요즘 들어서 국물이 반갑다고. 그래서 저기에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, 이날 먹은 것 중에. 요거는 이제 마지막 파스타가 나오는데 여기에 들어간 거는 그 살시차라고 소세지 같은 거지. 아무튼 그 살시차랑 그 브로콜리니, 그리고 <laughs> 이거는 뭐 얘기를 안 하면 맛으로 알긴 조금 힘든데 가지도 들어갔다고 하더라고. 그리고 위에 뭐 트러플 좀 썰어 올리고. 근데 이게 그 살시차가 들어가긴 했는데 그거 덕분인지 좀 그 식감이나 맛이나 약간 그 느낌이야. 그 다른 데서 먹는 걸로는 흔히 화이트라구, 그게 왜 아무래도 저 트러플도 올라가 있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은데 사실 트러플 향 자체는 굉장히 약하지. 그리고 이것도 그 살시차 덕분에 조금 간은 괜찮았다. 이게 봐서 알겠지만 아까 그 특히 소분하는 장면을 보면 알 거야. 이게 한 접시에 들어가는 파스타가 굉장히 양이 적어요. 거의 다 거의 한 젓가락 한 입거리이기 때문에 양은 적은 편이야. 내가 요새 양이 줄어가지고 웬만하면 다 배부르다고 얘기는 하는데 여기는 이제 내가 양이 줄었기 때문에 뭐 먹고 엄청 배고프다 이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일반인들이 먹기에 양이 많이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리고 이제 뭐 그 술값 제외하고 여기가 조금 그 긴 코스를 내는 곳이랬잖아, 성수점이. 그래서 그 코스 가격은 인당 십이만 원. 사실 내가 기대하던 거는 좀 더 다양한 파스타를 그리고 좀 생면 위주로 내는 거. 내가 생면을 안 좋아해도 생면을 잘 만드는 곳들이 있어요. 예전에 그 테라 십삼에서도 한번 만들었던 생면이 식감이 개 오졌었거든. 아무튼 그 생면 위주의 좀 다양한 파스타가 좀 양껏 나오고, 그리고 파스타 하나하나가 좀 임팩트가 있는 요런 코스를 기대를 했는데 뭐 그거는 이제 옛날 얘기인가 봐. 그래서 이제는 뭐 내가 느낄 수 있는 것 같진 않고, 그리고 뭐 가뜩이나 이제 그 바틀 주문이 <laughs> 필수다 보니까 내가 또 갈 일이 있을까 싶긴 하더라고. 끝!